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여러분. 불어 원서를 부탁해 Le Petit Princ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이 탄의 삼 강입니다. 우리 chapitre onze, 네, 십일 장을 할 건데요. 십일 장은 짧아요. 십일 장, 또 십이 장은 아주 짧게 짧게 한 행성을 방문하면서 그 사람과 이야기 나누고 바로바로 그 행성을 떠나는 내용이라서 굉장히 짧게 짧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 분 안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드디어 이제 삼 장 어디로 가냐 하면, 누구를 만나러 가냐 하면, 네, 지난번에 한번 왕을 만났었잖아요. 이번에 누구를 만나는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누구예요? 네, 이 그림 보, 봤죠? 막, 그죠? 막 정장 입고 모자 쓰고 뭔가 막 허풍 떠는 사람 같이 생겼어요. 네, 맞습니다. 허풍쟁이에요. 그러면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선생님 따라서 같이 읽으세요. La seconde planète était habitée par un vaniteux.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이제 발음 조심하셔야 되는 거요. vaniteux예요. 네. La seconde planète, 두 번째 행성은요. était 뭐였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Habitée, 누가 거주하는, 살고 있는, 점거하는, 누구에 의해서 거주되고 살고 있냐면 un vaniteux라고 그래서 vaniteux는 허영심이 강한, 뭐, 뭐 여기 보면 자만심이 강한 이런 형용사도 되고요. 또는 그런 사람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편의상 허영쟁이라고 할게요. 허풍쟁이라고 할까요? 네, 허풍쟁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허풍쟁이가 사는 행성이었어요. Ah, ah, voilà la visite d'un admirateur. 아, 왔구나, 드디어, 이런 뜻이죠. Voilà, 그럼 아, 여기 있네, 왔네요, 뭐 이런 뜻이에요. 제가 어, 자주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예전에 봤던 그 프랑스 텔레마땅이라는 프랑스 토론 프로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패널들이 여러 명 있는데 그 중에 마담 부알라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말을 시작할 때마다 voilà부터 시작하는 사람인데, 우리나라에 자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근데요 이렇게 시작하죠. 뭐가 근데야? 그런데요. <laughs> 그런데 그런데는 역접관계 쓰는 말인데 얘네들이 아무 의미 없이 쓰잖아. 이거하고 똑같아요. voilà도. 와, 자 이런 뜻이에요. Voilà, la visite 방문했어요. D'un admirateur. Admirer 그러면 찬양하다, 칭송하다, 뭐 감탄하다 이런 뜻인데 admirateur 그러면 여기 감탄자, 숭배자 이런 뜻이죠. 나를 감탄할 사람이 왔구나 이렇게 했어요. S'écria de loin le vaniteux dès qu'il aperçut le petit prince.
소리를 질렀네요. S'écria. Passé simple, 단순 과거. De loin, 멀리서라고 했어요. De loin은 멀리서라는 부사입니다. Le vaniteux. 그래서 vaniteux는 허풍쟁이가 뭐 하자마자 그가 Petit Prince를 발견하자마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알아보자마자, 멀리서부터 알아보자마자 누군지도 확인도 안 하고 오, 나를 감탄할 사람이 왔구나 이렇게 소리를 지른 거예요. Car pour les vaniteux, les autres hommes sont des admirateurs. 왜냐하면요, 그 허풍쟁이들에게 있어서는, 여기는 les를 썼으니까 여기는 허풍쟁이가 하나인데 원래 허풍 떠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다른 사람들은 모두 다 des admirateurs 하니까 자기를 보고 경탄하고 감탄하는 사람들이지 다른 사람이 허풍쟁이, 그렇죠. 다른 사람이 나보다 잘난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어른들 중에 많지 않아요? 여기 보면 어린 왕자는 어른들의 유형들 정말 어, 어린이들이 생각하는 굉장히 꼰대 같고 그렇죠. 이해가 안 가는 이런 어른들의 유형들을 하나하나 행성을 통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른들 중에 왜 자기 잘난 척 막 하고 허풍 떠는 사람 많잖아요. 그 사람을 비꼬면서 하는 말입니다. 이거 좀 우리가 반성할 필요는 있어요. 어른들이. Bonjour, dit le petit prince. 안녕하세요 라고 어린 왕자가 얘기했어요. Vous avez un drôle de chapeau. 근데 어린 왕자가 딱 보자마자 어? 이상한 모자 쓰고 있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당신 un drôle de chapeau. 이거 좀 특이해요. drôle이 이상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얘는 어떻게 쓰냐면 un drôle de 다음에 chapeau 명사를 씁니다. 그래서 얘는 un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Un drôle de 플러스 명사에서 이상한이라는 형용사를 명사로 이렇게 만듭니다. 좀 특이해요. 그래서 un drôle de bruit 그러면 이상한 소리, un drôle de vêtement 그러면 이상한 옷, 뭐 이런 식으로 un drôle de 명사 이렇게 써서 이상한 뭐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많이 써요. 그래서 이상한 모자를 쓰고 계시네요. 이런 뜻이죠. C'est pour saluer, lui répondit le vaniteux. 그것은 바로 saluer 이렇게 하는 거죠. 사람들이 박수치면 모자를 벗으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뭐예요? 네, 경례를 표하다, 경의를 표하다 이런 뜻이죠. 경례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뜻이죠. C'est pour saluer quand on m'acclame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것은 바로 saluer 경례를 표할 거야. 언제? Quand 사람들이에요. On m'a 나를 acclamer라고 했어요. Acclamer 뭐예요? 환호하고 받아들이다, 갈채를 보내다. 사람들이 나를 환호하고 갈채를 보낼 때 내가 격려하려고 쓴 거야. 이렇게 했어요.
Malheureusement, il ne passe jamais personne par ici. 네, personne jamais 같이 써서 이렇게 부정문 같이 쓸 수 있어요. 한 번도 아무도라는 뜻으로 같이 썼어요. Il passe 지나가지 않았어. 한 번도 아무도라는 뜻이요. 여기에 한 번도 아무도 지나간 적이 없어. 그렇죠? 아무도 지나가지 않아. Passe 뭐예요? 현재 썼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지나가지 않아. 여기 네가 처음이야. 이렇게 한 거죠. 그런 다음에 Ah oui, dit le petit prince, qui ne comprit pas. 아, 그래요? 라고 했어요. 한 번도 사람 안 지나갔는데 오, 나를 경외하는 사람이 왔구나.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이상한 거죠. 그렇죠? 사람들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거잖아요. 어린 왕자가 얘기했어요. 이 어린 왕자는 qui 관계대명사 나왔어요. Compris 이것도 뭐예요? 네, passé simple 썼어요. 이해를 못한 거죠. 그래서 원래 comprendre 동사는 comprend, comprend, comprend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compris라고 썼어요. 이거는 피피 과거 분사가 아니로 아니고 passé simple 단순 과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Frappe tes mains l'une contre l'autre, conseilla donc le vaniteux. Frapper는 때리다예요. 때리는데 뭘 때려요? Tes mains. 네 손을 때려. 손을 어떻게 때려? L'une. 그렇죠. Main이라는 건 la main 여성이에요. 그래서 한 손을 다른 손 contre 그렇죠. 부딪혀서 l'autre. 그래서 l'une는 여성이기 때문에 l'une 쓰고요. 하나를 다른 손으로 부딪히다라는 뜻으로 할 때 main이 남성이면 main이 그렇죠. 뭐 poing 같은 남성이면 l'un contre l'autre라고 합니다. L'une contre l'autre. 불어는 관사를 그래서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한 손을 다른 한 손으로 때려 그러니까 막 박수 쳐봐 이런 뜻이에요. Conseilla 이것도 passé simple 썼어요. 충고했어요. 권고했어요. 허풍쟁이가. Le petit prince frappa sa main l'une contre l'autre. 그래서 어린 왕자는요. Passé simple frappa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박수 쳤어요. Le vaniteux salua modestement en soulevant son chapeau. 그러니까 이 허풍쟁이가 salua 했어요. 경례를 했어요. Modestement 하면 modestement 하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기 보면 뭐 검소하게, 수수하게, 조촐하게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뭐겠어요? 수수하게 이렇게, 그렇죠? 겸손하게 이런 뜻이에요. 겸손하게 모자를 이렇게 내리면서 이제 saluer 경례를 했어요. 뭐 하면서 en soulevant 이거 알아두셔야 되는 gérondif라고 합니다. Gérondif는 우리나라의 문법에서 뭐라고 번역이 안 돼요. 이거 gérondif 요렇게 <laughs> 번역이 돼요. 한국말로. Gérondif는 뭐냐 하면 en 다음에 이렇게 아엔테를 붙여서 동사에 아엔테를 붙여서 동시성을 나타낼 때 많이 뭐뭐 하면서라는 동시성을 나타내는 건데요. 우리나라는 이런 문법은 없어요. 뭐 관계 대명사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런 말이 없기 때문에 불어를 한국어로 따로 번역을 못 합니다. 그래서 그냥 gérondif라고 합니다. 동시성을 나타내는 거 알아두시고 오늘의 문법에서 이 gérondif를 다룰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Son chapeau, 그렇죠. 그의 모자를 soulever 하면은 쳐들어 올리다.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인사를 한 거죠. C'est ça plus amusant que 거예요. La visite au roi, se dit en lui-même le petit prince. Ça, 아 이거 c'est plus amusant que 그보다 더 재밌는데 amusant 그러면 재미있는 이런 뜻이에요. 내가 재밌는 게 아니고요. 나 재밌어 그러면 내가 누구에 의해서 재밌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amusant을 쓰면 안 돼요. Je suis amusante 그러면 전 여성이라서 amusante예요. 그러면 내가 재밌는 사람이란 뜻, 누굴 웃기고 재밌게 만들어주는 사람이란 뜻이니까 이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죠? Je suis fatigante 그럼 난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 Je suis fatiguée 이렇게 피피로 쓰셔야 되는 거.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그 la visite au roi, visite à. 그래서 누구를 방문하다라는 뜻이죠. 우리 지난번에 한번 배웠는데 se, pardon, se rendre à quelqu'un 그럼 누구를 방문하다라는 표현입니다. Se rendre à quelqu'un 방문, 왕 방문보다 더 재밌네요. 라고 se dit 혼자 말했어요. Se dit 그렇죠. 어, lui-même 혼자서 그 어린 왕자가 얘기했어요. Il recommença de frapper sa main l'une contre l'autre. 그는 recommença 그래서 commencer는 시작하다인데 recommencer는 다시 시작하다인데 여기서 passé simple 썼어요. 그는 다시 시작해서 de 하기를 뭐 손뼉치기를 그렇죠. 다시 시작했어요. Il le vaniteux recommença de saluer en soulevant son chapeau. 어린 왕자가 또 박수 치니까 또 뭐 한 거예요? 이 역풍쟁이가 또 모자를 들어 올리고 격려를 표했어요. Recommença 다시 시작했다 이런 뜻이요. Après cinq minutes d'exercice, le petit prince se fatigua de la monotonie du jeu. 이렇게 들어갔어요. Après cinq minutes d'exercice, exercice는 실행이에요. 운동도 되고요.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뜻이죠. 뭐를 박수 오 분 치고 얘는 또 이렇게 어, 박수도 치니까 모자 벗고 이런 거를 오 분 동안 하고 나니까 어린 왕자가 se fatiguer de, de 이하하는 것이 피곤했다, 지루했다, 지쳤다라는 뜻이에요. 뭐 하는 것이 지쳤어요? Se fatigua 이것도 다 단순 과거입니다. a로 끝나는 게 다 단순 과거예요.
뭐가 이 놀이요, 놀이. Jeu 그러면 놀이예요. 그래서 이 놀이에 la monotonie, 그래서 monotonie는 우리나라 말로도 그대로 모노톤이라고 하잖아요. 모노톤 그러면 단조로운 톤을 monotonie라고 하죠. 이 mono가 일, 하나의 라는 뜻이고 monotonie 그러면 단조로움. 이런 단조로운 놀이를 하고 나니까 오 분 동안 너무 지루했어. 이런 뜻이죠. Se fatiguer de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Et pour que le chapeau tombe, demanda-t-il que faut-il faire? 다시 한번 볼까요? Et pour que le chapeau tombe, demanda-t-il 가로 묶고 que faut-il faire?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거는 중간에 삽입절이에요. 어, il demande que예요. 그런데 이제 중간에 삽입하면서 demanda-t-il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 도치하는 거. 모음과 모음 있을 때는 떼붙이는 거 아시죠? 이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발음 때문에 그래요. demande-il 발음 어려워서 demanda-t-il 이런 식으로, 그죠? 모음과 모음 충돌을 막기 위한 거예요. 모자 떨어뜨리려면요. 모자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pour que예요. Pour que 다음에 이 tombe는요. Subjonctif예요. Subjonctif 뭐였죠? 접속법 우리 일 탄의 마지막 문법에서 배웠는데 subjonctif는 pour que 다음에 절이 오면 쓴다 였어요. 뭐 하기 위해서. 모자 떨어뜨리게 하기 위해서 que faut-il faire? 이거는 정말 구어체로 많이 써요. 뭐 해야 되나요? Il faut 뭐 해야 된다요. 그런데 그 그죠? quoi faire quoi죠. 그래서 그것을 그렇죠. 무엇을 해야 되나요? 이런 뜻으로 que faut-il faire라고 씁니다. 이것도 알아두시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mais le vaniteux ne l'entendit pas. 그러나 허풍쟁이는 그를 듣지 않았어요. 누구? 어린 왕자 얘기를 듣지 않다라는 뜻. entendre quelqu'un 누구의 얘기를 듣지 않다요. 듣지 않았어요. 다 passé simple 썼고 les vaniteux n'entendent jamais que les louanges. 허풍쟁이들은 ne que 구문이에요. jamais 같이 들어갔어요. 이거 뭐예요? 절대로 듣지 않는다 예요. Ne jamais 하나만 쓰면. 그런데 que가 들어갔다는 그것만 빼고는 아무것도 안 듣는다는 뜻이에요. 뭐? louange 찬사, 칭찬. 찬사나 칭찬만 듣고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듣는다. Ne jamais que, ne pas que 구문은 알아두셔야 돼요. Ne pas que는 그거 빼고는 아무것도 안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ne jamais que 찬사만 듣지 다른 건 아무것도 듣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 Est-ce que tu m'admires vraiment beaucoup? Est-ce que는 뭐 만드는 거? 의문문 만드는 거. 프랑스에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물어보는 의문문을 만들 때 그래도 그나마 쉬운 게 뭐예요? Est-ce que예요. 그래서 의문문 만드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거 est-ce que를 앞에다 집어넣는다. 그렇죠? 그러면 절을 그대로 쓸 수 있죠. 너 나를 admirer 감탄하니 정말로 많이 vraiment beaucoup 이렇게 들어갔어요.
Demanda-t-il au petit prince. 어린 왕자에게 그가 물어봤어요. Demanda-t-il 계속 나오네요. 다 도치시키는 거예요. 문장이 뒤로 나올 때 도치시킨다. Qu'est-ce que signifie admirer? 물어봤어요. 이제 너 진짜 나를 이렇게 감탄하는 거니? 찬양하는 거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Qu'est-ce que 무엇입니까? Signifie. 그렇죠. 뭐가? Admirer. 그래서 찬양하고 찬송한다는 게 뭐예요? Qu'est-ce que signifie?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찬상, 찬양하고 찬송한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Qu'est-ce que signifie quelque chose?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가 뭐라고 했어요? Admirer signifie reconnaître que je suis l'homme le plus beau, le mieux habillé, le plus riche et le plus intelligent de la planète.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보죠. Admirer라는 것은 이거 보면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영어하고 불어하고 조금 구분해 주셔야 되는 거. 영어는 문장 맨 앞에다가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쓸 때 이걸 뭐라고 하죠? 영어에선 to부정사, 뭐 동명사 이런 식으로 옛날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에 배웠죠. 여러분들 중학교 때부터 안 배우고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나 모르겠는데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으로 이제 to부정사, 동명사 이런 걸 배웠어요. 머리가 복잡했죠. 왜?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 그래서 to, 동사 원형 이렇게 배웠는데 불어는 다행히도 to나 그렇죠. 뭐 동명사 만드는 것이 없고요. 동사 원형 그대로 갖다 쓰는 부정법이라고 합니다. 부정문이 아니에요. 부정문은 ne pas, ne jamais, ne personne, ne plus 뭐 이런 표현이에요. 부정법은 동사 원형을 그대로 명사로 만드는 방법인데 주어 할 때만 씁니다. 주어. 알아두세요. 뭐예요? 뭐뭐 하는 것은이에요. Admirer 찬양하는 것은 이런 뜻으로 동사 원형을 갖다 썼습니다. Signifie 뭐예요? 의미하는 거야. Reconnaître 뭐를 인정하는 것을, que를 뭐 내가 사람이야, 남자인데 le plus beau 가장, le plus 그럼 최상급이에요. 우리 문법에서도 또 다룰 거예요. 나중에. 가장 le plus 가장이라는 뜻이에요. Beau 잘생기고 beau는 남성은 beau고 여성은 belle이에요. 그 다음에 le mieux 가장 잘 habillé 옷을 입었고 le plus riche 가장 부자고 le plus intelligent 가장 똑똑해. 어디서? 지구에서 planète 그렇죠. 행성에서. 그거를 네가 인정해 주는 것을 admirer 한다고 해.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mais tu es seul sur ta planète. 가장이라는 것이 들어가면 누구 중에서 가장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근데 아무도 없는 행성에서 당신 혼자잖아요. Tu es seul sur ta planète. 당신 행성에서. 근데 가장이 말이 돼요? Fais-moi ce plaisir.
Faire plaisir à quelqu'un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누구를 기쁘게 만들다. 그래서 나를 만들어라 그 기쁨을 이런 뜻이니까 뭐예요? 나를 기쁘게 만들어라 이런 뜻이에요. 명령을 하고 있네요. 나를 찬양해라 이런 뜻이죠. 계속. Admire-moi quand même. 어쨌든 간에 quand même. 이거 정말 걔네들 변명할 때서 quand même 그래도 이런 뜻으로 많이 쓰죠. quand même. 어쨌든 간에 그래도 나를 찬양하여라 이렇게 합니다. 계속 명령문 썼어요. Je t'admire, dit le petit prince, en haussant un peu les épaules, mais en quoi cela peut-il bien t'intéresser? 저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라고 어린 왕자가 얘기했어요. En, 뭐 하면서 계속 gérondif가 나오네요. 아까 동시성이라고 했어요. Hausser 그러면 어깨를 올리다 라는 뜻으로 어깨, les épaules하고 같이 씁니다. 이거. Hausser les épaules, hausser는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좀 특이해요. 왜냐하면 올리다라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Monter, 그렇죠. Élever, élever, augmenter 이런 여러 가지 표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les épaules 어깨하고는 다른 거를 절대 쓰지 않고 이 동사만 씁니다. Monter les épaules 쓰지 않아요. Hausser les épaules만 써요. 그래서 뭐만 les épaules은 이 올리다 라는 표현을 뭐하고만 쓴다고? Hausser les épaules 하고만 쓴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En quoi cela 어디에다가 라는 뜻이죠. 그것은 어디에 peut-il 그렇죠. 여기 보면 그것이에요. Cela. Admirer 하는 거죠. Admirer 하는 거. 당신을 찬양하는 거 그거요. 그거는 t'intéresser. 그래서 t'intéresser는 intéresser 좀 조심하셔야 돼요. Intéresser는 누구에게 흥미를 불러 일으키다 해요. 그래서 어, 나 너 좋아해라는 표현 있잖아요. 불어로. 나 너 좋아해 그러면 여러분 aime를 쓰죠. 그래서 je t'aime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Je t'aime 아무 쓸, 아무렇게나 쓰면 안 돼요. 미국에서도 I love you 쓰면 사귈 때 I love you 쓰면 도망가요. 어, 벌써. Love는 굉장히 의미가 무거워요. 불어도 똑같아요. Je t'aime 무거워요. 뭐 자식이 엄마하고 쓸 수는 있지만 연인 사이에 그렇게 쉽게 쓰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래서 나 너 좋아, 나 너한테 호기심이 있어 그러면 tu m'intéresses라고 합니다. 좀 특이하죠? 너 나에게 호기심을 불러 일으켜요. 너 나에게 흥미를 불러 일으켜요. 특이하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그것이 이런 뜻이 어떤 면에서가 en quoi예요. 그것 뭐 admire 하는 것, 찬양하는 것이 당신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킵니까? 이런 표현입니다.
찬양받는 게 당신한테 뭐가 좋은데요? 이런 표현이죠. 그런데 이렇게 intéresser라는 단어를 조심해서 쓰셔야 돼요. 그냥 우리처럼 흥미롭게 만들다라는 뜻이 아니라 얘네들 이게 타동사잖아요. 흥미로워요 라고 할 때 이렇게 쓰면 큰일 납니다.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뭐에 흥미롭다라는 단어를 쓰려면 타동사로 쓰지 마시고 대명동사 쓰세요. S'intéresser à quelque chose 이렇게 씁니다. 나는 뭐에 흥미가 있어 할 때 je m'intéresse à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알아두세요. 아, 또 하죠. 나 너한테 흥미 있어 이런 뜻인데 이렇게 많이 안 써요. 어떻게 쓴다고요? Tu m'intéresses라고 쓴다고. 너 나에게 흥미를 불러 일으켜라고 쓴다고. 좀 특이해요. 그래서 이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 그랬더니 Le petit prince s'en fout 이렇게 들었어요. S'enfuit죠, fuit. Être 동사 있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s'enfuit 그러면 s'en aller 우리 지난번에 배웠어요. S'en aller 그러면 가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je m'en vais 나 갈게 이렇게 썼어요. Je m'en vais 나 갈게 이런 뜻인데 나 갈게. 그런데 s'enfuit 그러면 가버리다 떠나다라는 뜻으로 Petit Prince는 가버렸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예요? 네, passé simple로 썼어요. 그냥 가버렸다라는 거를 단순 과거로 썼어요. Les grandes personnes sont décidément bien bizarres. Décidément 뭐야? 정말이지, 확실히. 정말로 이상해. 진짜. 정말로 진짜 이상해죠. Décidément bien bizarre니까 어른들은 정말 이상해. 어른들은 지 얘기만 하지 남의 얘기 듣지 않고, 그죠? 무조건 찬양받기만 원하고 찬양받는 게 뭐에 이로운지도 모르고 자기가 제일 잘난 줄 알고 사람들은 아무도 없는데 와, 우리가 느끼는 바가 좀 있어요. 이 강의는 굉장히 철학적이에요. 그래서 se dit-il simplement en lui-même durant son voyage. Durant 뭐뭐 하는 중에 라는 뜻으로 그의 여행 중에 그 스스로에게 아주 단순하게 얘기했다 이런 뜻이니까 뭐예요? 혼자 얘기했어요. 이렇게 아, 어른들은 정말 이상해. 여기까지. 허풍쟁이 행성을 떠났네요. 허풍쟁이를 보면 좀 느끼는 바가 좀 있어요. 저는 그렇죠. 강의를 오래 하면서 제가 음, 학생들의 얘기를 잘 들었나 듣지 않았나 내 얘기만 하지 않았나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아까 뭐 한다 그랬죠? Gérondif, 네, 동시성을 나타내는 문법을 한번 보기로 하죠. 오늘의 문법 grammaire d'aujourd'hui 한번 보죠. Gérondif라고 했어요. 형태는요. En 동사 ant. 이건 또 뭐야? 그렇죠? 일단 일 인칭 복수 동사라고 해서 nous가 들어가는 거 있죠. Nous. Nous가 들어가는 어근에다가 ant를 붙인다. 그래서 nous lisons이죠. Lire 동사. 그러면 en, li, ons를 없애고 lisons이라고 바꾸는 거.
Nous buvons은 en buvant이라고 바꾸는 거. Nous mangeons은 en mangeant이라고 바꾸는 거. Nous faisons이라고 발음해 이거 faisons이라고 발음하지 않은 으 발음이에요. Faisons. Faisons은 en faisant이라고 발음하는 거. 요렇게 일단 형태는 이렇게 생겼어요. 주의! être 동사는 완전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뭐예요? être 동사는 sommes잖아요. Sommes인데 sommes로 바뀌지 않고 en étant이라고 바뀌고 avoir 동사는 en ayant이라고 바뀌고 savoir 동사는 en sachant이라고 바뀌고 요렇게 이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완전 다르게 생겼죠? 알아두시기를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En étant 뭐 하면서 이런 뜻이죠. Gérondif 언제 사용하냐? 이게 대표적인 거예요. 나머지는 다 비슷한 의미로 여기에 끼워 맞추면 돼요. 그런데 물론 이제 문법적으로 구분이 돼 있지만 우선은 동시성이에요. 그래서 뭐예요? Il travaille en chantant. 그는 노래하면서 일해요. 노래. 그래서 일을 합니다. 노래하면서 en chantant 이렇게 쓰면 돼요. Il lit en marchant. 그는 걸어가면서 lit 책을 읽어요. 이런 뜻이에요. 뭐 하면서라고 하면 되는데 굳이 나누면 원인과 수단, 방법을 나타낸다는 표현이 있어요. 이것도 뭐뭐 하면서라고 하면 의미 다 통합니다. Il a fait fortune en jouant 이런 뜻이에요. Faire fortune 하면 뭐 재산을 모으다, 큰 재산을 모으다라는 뜻이에요. Faire fortune, fortune가 재산인데 큰 재산. 그런 재산을 모았어요. En jouant, 그렇죠. jouant 하면 뭐예요? 놀이를 하면서 게임을 하면서 뭐 이런 뜻인데요. 여기 보면 어떻게 모았니? 그랬더니 뭐 하면서 모았어? 이런 표현할 때. 이것도 하면서잖아요. 그러면 뭐 하면서 동시성을 나타내도 되는 거죠. 그다음에 je suis tombé en skiant. 스키 타다가 tombé 넘어졌어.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 구멍의 대답이긴 한 뭐 하면서라고 하면 다 의미 통합니다. 조건도 똑같아요. Si절. En cherchant, on trouve. 찾으면 만약에 si 그렇죠. 만약 찾으면 그렇죠. 이렇게 이 chercher는 내가 찾으러 돌아다니는 걸 말하는 거 on trouve 발견할 거야 라는 뜻이죠. 어, 찾으면 발견해. 그런데 찾으면서 우리 발견하다는 뜻이 뭐예요? 찾으면 이런 뜻으로 의미가 그죠? 통하면 됩니다. 너무 signant, vous acceptez 네가 뭐 하면 서명하면 그거 받아들여지는 거야. 이런 뜻이에요. 당신은 그걸 받아들이는 거다. 그러니까 뭐뭐 하면서 당신은 받아들여. 의미 다 뭐뭐 하면서라고 하면 다 의미 통합니다. To가 있어요. Gérondif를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동시성의 강조예요. Il travaille. Tout 안 써도 돼. En écoutant la radio. 그래서 라디오를 들으면서 일해. 우리나라에서 이 gérondif를 강조하려고 번역을 하면 굉장히 어색해져요. 그는 라디오를 들으면서 일합니다. 이걸 어떻게 강조하겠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굳이 하자면 그는 그렇게 라디오를 들으면서 일을 합니다. 이런 뜻으로 약간 그렇게 뭐 이렇게 좀 tout를 한번 강조해 준다고 일부러 쓰면 되는데 그것도 어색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굳이 이거를 그렇죠 번역할 필요는 없지만 불어에서 아 이게 강조하려고 이렇게 tout를 썼구나 하는 알아두시면 돼요. Tout en이라고 발음합니다. Tout en écoutant. 마지막 Il est malheureux tout en étant très riche. 그는 불행해요. Malheureux. Tout en 뭐 하면서 아주 부자이면서. 그래서 그렇게나란 뜻이요. Tout도 이것도 부자이면서 간 malheureux 불행해요. 돼요 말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tout를 썼으면 그렇게 부자인데도 이렇게 뭔가 강조할 때 쓰면서 반대의 의미가 그렇죠. 역접관계가 있는 거죠. 네, 여기까지. 오늘 그렇죠. 이 삼 강은 여기까지인데 오늘은 gérondif가 이게 다예요. Gérondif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외우시면서 아, en 다음에 아, 때를 붙이면 뭐뭐 하면서구나 이 문법까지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하고요. 우리 사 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